고창의 영농조합법인 대표 김복성입니다. 사실 시골이 너무나 어려워서 경쟁력을 하다 보면 떨어지고 뒤떨어지고 거래를 하다 보니 그래서 좀 더 좀 경쟁력을 갖춰서 출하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생각한 끝에 조직화 규모와 또 대단위 하면은 거래하는데도 좋은 장점이 있지 않나 생각해서 영농조합법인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콩과 보리를 약 삼십오 년 동안 재배하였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경작을 하다 보니 나름대로 노하우와 지적인 모든 경륜이 쌓여 하다 보니까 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우리 전 국민한테 또 이에 관여하는 노-, 모든 농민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던 끝에 이렇게 농사를 지었는데요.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현장에 와서 견학도 하고 노하우도 전수해 가면서 많은 도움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농사를 지면서, 어, 작물은 주인의 발걸음을 듣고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런 철칙 아래 농산물을 소비자한테 공급할 때 최고 품질과 최고의 상품을 공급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함은 물론이와 끊임없이 작물을 연구하고 살펴 관리하며 소비자님들한테 좋은 상품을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호응도 잘 받고 있습니다.